마케팅 동의하면 받을 수 있네요.
또는인가?
네, 또는.
오, 그럼 10%까지 받을 수 있네. 응. 그래서 이 10%짜리를 할 수 있더라고요, 우리. 개이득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laughs> 초보 커플 유튜버 쪼아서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쌩얼이라서 여러분들의 안구 보호를 위해서 <laughs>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가족 회의를 소집했죠, 제가.
네.
그 이유가 뭘까요?
전혀 모르겠어요.
지금 막 금리가 오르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예적금 이자도 엄청 오르고 있는 거 알아요?
그럼 같이 올라가겠죠?
네. 그래서 저희 적금 듣고 이런 게 많잖아요.
네.
우리 저금하는 것도 있고, 우리 애기 비용도 있고, 뭐 이것저것 있잖아요. 그거를 금리 이자 높은 걸로 바꿀까? 어떻게 할까? 귀염이랑 회의하려고 소집했어요. 어때요?
아,
그래서 조금 조사를 해봤는데 저희 금리가 언제까지 오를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3년짜리 들면은 금리가 더 오르면 해제해버리면 이게 예.
손해니까.
그래서 한 6개월에서 1년짜리로 드는 게 좋대요. 그리고 지금 들고 있는 게 3개월만 더 넣으면 만기다. 이러면 할 필요는 없는 거지. 근데 이제 2, 3개월 부었다. 이러면은 해지하고 드는 게 이득이니까 그거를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아서 엑셀을 켰어요.
해지하고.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해볼 거는 일단 우리가 들고 있는 적금이 뭐가 있는지 쫙 하고 또 우리가 전체 금융권을 다 가지고 있는 건 아니니까 자기는 KB?
국민.
국민이고 나는 우리은행이고 거기에 이제 예적금 이율이 얼마고 우리가 그 조건이 되나 이런 걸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엑셀을 켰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일단 우리가 적금 들고 있는 걸 정리를 해야 돼. 일단 내가 들고 있는 적금, 우리 100만 원씩 매월 들고 있는 부동산 적금, 이게 금액이 100만 원씩 매월, 그죠?
네.
근데 지금 카뱅에 들고 있죠?
음흠.
딱 6개월 불었더라고요. 그리고 이율 2.2예요. 진짜 낮더라고요. 그리고 또 우리 출산적금, 그 출산적금이 40씩 카뱅 3개월 하고 얘는 또 높은 게 적용됐더라. 3.3%.
얘는 얼마 전에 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금리 오른 게 적용이 돼 있더라고요.
아니, 예.
저는 어머니 환갑 준비를 오빠랑 하고 있거든요. 이것도 20만 원씩 카뱅.
여기도 얼마 안 될 것 같은데. 2.4네.
4개월. 전 이 정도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저는 부동산 적금.
어디에 들었어요?
저도 카뱅이요. 출산 적금은 일로 들어가죠.
응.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끝이요.
<laughs> 적금 하나 들고 있어? <laughs> 귀여워. 근데 이거 부동산 적금 저랑 같이 들었으니까 그쵸?
아마 이율 비슷할 거예요. 예.
이율은 비슷할 거야. 2점대일 거야. 그래서 일단은
저도 2.2로 일단은.
동일하게 적용을 해놓읍시다.
네.
그래서 지금 요 세 개를 알아봐야 돼요. 그 금리 높은 걸 찾아봤거든요. 그랬더니 우리 K뱅크도 쓰잖아요.
네.
그거 뭐 비트코인 때문에 <laughs> K뱅크를 썼는데 10%짜리가 있더라고요. 우리 카드랑 이렇게 제휴 되면은 10%인데 이 카드를 쓰면은 이게 연 240만 원 이상을 하면 5.7%를 줘요.
음.
근데 우리 지금 생활비 통장 강제로 한 달에 100만 원씩 쓰잖아요. 네, 50만 원씩 넣어서 쓰니까 그냥 넘는단 말이에요. 그럼 이 계좌를 쓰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원래 생활비를 지금 카톡 카뱅으로 모으고 있었는데 그걸 그냥 일로
카뱅에 하는데, 이 우리은행으로 해가지고 240만 원은 그냥 쓸 것 같아가지고 이거 하고 자동이체? 요건 또 그거예요. 뭐 우리 전기세나 이런 거를 이걸로만 연결을 하면 2%예요.
공과금.
그럼 저는 7.7% 싹 가능이잖아요.
오.
그리고 기본이 1.8이고 K뱅크 신규 회원은 안 돼가지고 제가 0.5는 못 받거든요. 그럼 7.7에 1.8을 더하면 몇이야? 9.5.
네.
9.5% 받을 수 있어.
마케팅 동의하면 받을 수 있네요.
또는인가?
네, 또는.
오, 그럼 10%까지 받을 수 있네. 응. 그래서 이 10%짜리를 할 수 있더라고요, 우리. 개이득 아니에요?
음.
그래서 나는 우리가 쓰는 생활비를 우리 카드로 쓰고 카드값을 우리 데이트 통장에서 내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인정? 출산을 요거를 3.3%짜리를 해지를 하고 K뱅크 12개월짜리. 그죠?
네.
그리고 얘는 해지가 되는 거죠. 네. 정말 개이득이지.
그치. 예.
예. 그러면 이제 귀요미는 출산 적금을 개인적으로 들어야 돼요. 요거는 귀요미 어디서 들까? 잠깐 끊고 귀요미의 주거래은행인 K뱅크를 봤는데 K뱅크는 이율이 낮네요. 3.1? 이었죠, 예금이. 예금이 3.1이고 적금도 제일 높은 게 4.3? 인데 막 카드 이런 거 만들고 해야 돼서 일단 KB은행은 제외를 하기로 했어. 카뱅도 이율이 낮은 거잖아 지금. 그런데 저는 우리은행이 주거래 은행이거든요. 그래서 우리은행을 봤는데 우리은행에 6%짜리 적금이 있어요.
와.
그리고 7%가 있는데 얘는 롯데카드를 써야 돼가지고 얘는 나가리고 6%짜리가 있는데 이게 뭐 딴 거 아니고 삼성페이 같은 우리페이라는 게 있나 봐요. 그래서 우리페이를 이용해서 3개월 안에 30만 원 이상을 쓰고 1년 안에 200만 원 쓰면 이제 2% 2% 해서 4%에 전 급여도 이거거든요. 우리은행이어가지고 하면은 4, 5 나머지 1%는 어디서 주는 거야? 어쨌든 자세히 봐야겠지만 요것도 제가 해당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귀요미 거를 이걸로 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딱 출산 적금. 우리가 근데 그러면은 얘로 200만 원 채울 수 있긴 하죠. 예.
그러니까 한 50만 원 정도는 아까 그 우리 카드를 쓰고 50만 원 정도는 이 페이는 현금처럼 쓰는 거니까 그럼 금방 채울 것 같아요.
지금 카뱅을 새로 되면은 혹시 몇 프로인지 알아요?
카뱅이 지금 예금이 3.3이고 적금이 자동이체 하면 0.2가 3.7.
3.3.
3.7도 높은 거죠. 그래서 어쨌든 저의 그 6%는 이걸로 채우는 게 좋을 것 같다. 우리은행.
귀요미가 조금 바꾸겠네요.
그렇죠. 좀 나눠서 이제 생각하면서 써야죠.
그러면 이것만 해도 지금 벌써 원래 3.3%짜리였던 게 6%, 16%, 평균 8% 정도로 바뀌었네요.
8%, 평균 8%죠.
오.
5%.
어우.
그리고 그것도 찾아봐야죠. 아, 환갑적금은 만약에 만기하면 얼마지?
만기해야 2.4% 아니에요?
만기.
14,000원이요? 만기되면 14,000원 더 버네요.
이게 만기하면 14,000원? 인데 만약에 이거를 해지하고 신규 자유적금이지? 3.7. 그러면 얘도 그냥 해지하고 4개월밖에 안 됐으니까, 그쵸?
네.
잠깐만, 근데 우리은행이 더 높은 게 4.25도 있다.
우리은행은 뭐가 높은 게 많네요.
네.
근데 이게 금액이 적어서 너무 막 귀찮은 거면은 0. 몇 프로 높다고 뭐 그렇게 좋진 않을 것 같아요.
버튼 몇 개만 누르면 되는데.
얘는 3년 기준이라 그렇고 3년 하면 최대 4.25. 자기는 1년짜리에 봐야 되잖아요. 여기도 막 뭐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카뱅으로 그냥 갑시다. 편하게. 오빠랑 계속 카뱅을 하고 있으니까.
네. 네. 해지하고 다시 들어서 3.7.
그냥 카뱅으로 해서 3.7. 갑자기 1년 그 딱 만기 맞춰야 되는 게 아니니까 무조건 이득이긴 하겠죠.
네.
그러면 나 얘도 3.7이지.
얘는 1% 차이 나면은 얼마야? 100만 원씩 1000만 원.
근데 진짜 그 한도에 따라 좀 다를 것 같기도 하다. 한번 해볼까 지금? 당장? 3.7 적금 주기 매월 반환 하고 300만 원까지 되네.
월급날 이자 24만 원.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올랐다, 그치?
20%, 20%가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그치?
저는 지금 일단 딱 보면 아시겠지만 1.8이라서 일단 무조건 어딘가로 가야 돼요.
네.
얘는 해지는 맞는데 그럼 어디로 갈 것이냐. 근데 제가 제안을 하고 싶은 건 그거죠. 제가 마이너스 통장에 빚이 조금 있는데 이자가 5.7%예요. 그러면은 그걸 메꾸는 게 가장 이율이 어떻게 보면 좋은 게 아닌가.
근데 내가 어떻게 믿어요? 귀요미가 100만 원씩 하는지. <laughs> 귀요미가 그 마이너스 통장을 갚는지 100만 원으로 코트를 사는지 내가 자기를 어떻게 믿어?
아, 이게 일단 기본 개념은 제가 특별히 100을 쓰지 않으면 월급이 받으면 그대로 마이너스 통장으로 들어가요. 근데 제가 100만 원으로 허튼 짓을 하면 알 수 없다. 그거는 근데 <laughs> 신뢰해야죠.
억울하잖아요, 나.
어쩔 수 없죠.
믿음으로 가자고?
아, 전달의 마이너스 금액과 이번 달의 마이너스 금액이 합당하지 않다. 그러면 세무조사 들어가는 거야.
<laughs> 근데 내가 귀요미 씀씀이를 알잖아. 그래서 나는 믿음으로 가. 뭐 햄버거 하나 사 먹던데 뭐 <laughs> 한 달에 햄버거 하나 사 먹는 친구니까. 그래. 그러면은 귀요미는 요거는 그냥 바로 마통 갚기.
Good, good.
그럼 저는 할 게 없네요.
네, 저만 이제 빨리 뚫고 해야겠죠.
벌써 살짝 돈 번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아무 조건 없는 애들이고, 얘는 우리 카드 240이었죠? 그리고 그거 공과금 자동이체 해야지. 아, 얘는 우리페이, 그죠?
우리 200, 200,
우리페이 연 200 하고 3개월 내에 20만 원.
20만 원. 제가 돈을 어떻게 보내주면 되는 거예요?
저한테 그냥 보내주세요.
그냥 지금까지 보내던 대로요? 자기가 그거 알아서 이렇게 나눠서 보낼 거예요? 아, 그럼 저는 그냥 하던 대로 할게요, 그럼.
네, 우리가 해야 할 액션 아이템은 요거.
끝. 이 10%랑 6%가 진짜 크네.
그죠? 짱이죠?
네.
어때요? 내 아이디어. 오늘의 가족회의는 어땠어요?
약간 생산성이 넘쳤다?
그쵸? 근데 하기 싫다고 막 그랬죠.
<laughs> 제가 언제요?
징징거렸죠. 진짜 오늘 해야 되냐고 막.
아니, 이런 거라는 주제를 안 알려줬잖아요.
진짜 너무 속상해. 요거 저장해서 나한테 카톡으로 좀 보내줄래?
네. 예.
이렇게 해서 이자가 많이 높아졌죠? 기원 씨.
그래서 결론을 보면 저희가 2%, 3%, 2%였던 애들이 3.7, 10%, 3.7로 다 올라갔고요.
네.
지금 <laughs> 저희 걸 보셔서 이제 아시겠지만 이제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도 적금 들던 거보다 아마 다 올라갔을 거예요.
지금 맞아요.
지금 네, 다 올라서.
전체 은행이 다 올라서 아마 본인의 주거래 통장 들어가서 예적금 상품 확인하시면 훨씬 높을 테니까 가입을 하셨으면은 해지하고 급한 거 급하게 쓸 일 아니시면 좀 짧게 6개월이 가능하면 6개월, 1년 해가지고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가입을 안 하셨다 하면은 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카뱅? 하면 아무 조건 없이 3.7이니까 조건이 뭐 굳이 따지면은 이제 자동이체 정도?
네. 진짜 높은 데가 많더라고요. 근데 제 주거래 은행들이 아니라서 굳이 또 그것 때문에 계좌 만들고 막 이러긴 좀 그래서 그냥 주거래 하고 있는 거에서 찾아서 했습니다.
만들고, 예, 트고 하는. 네.
20만 원이었죠? 우리 출산적금 이자가 한 20만 원 10%니까 20만 원으로 우리 또 호텔 갑시다. 예!
네, 여기까지가 이제 저희의 <laughs> 새로운 적금 계획이었고요.
새로운 적금 계획. 얼른 가입하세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영상 찍었습니다.
뿅!
안녕!
아까 K뱅크 저희 10%잖아요.
네네.
K뱅크를 한 번도 사용 안 하신 분들이 신규로 가입을 하잖아요. 10%도 그냥 들어요.
아, 그냥?
응. 그래서 만약에 이게 K뱅크를 안 쓰신다 하면은 K뱅크를 들어도 좋다.
와, 10%?
팁.